안녕하십니까. 시련이 운명을 결정합니다. 누구나 커다란 시련을 당하기 전에는 진정으로 참다운 인간이 못 된다고 합니다. 시련이 자기가 존재하는 것을 인식하고 자신의 위치를 결정하고 규정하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. 커다란 시련을 겪기 전에는 누구나 어린 나이에 지나지 않습니다. 레오 파르디가 한 말입니다. 삶은 고해라고 합니다. 삶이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되면 삶은 더 이상 힘들지 않게 되고 문제도 되지 않습니다. 엠 스캇 펙의 아직도 가야 할 길에서 한 말입니다. 우리의 삶도 힘들 수 있지만 살아있기에 힘든 것입니다. 죽으면 아무런 고통도 느끼지 못합니다. 병들거나 다쳤을 때 아픈 것은 살기 위해 낫기 위한 것입니다. 오늘도 삶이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시련을 통해 운명이 결정된다고 믿고 신나게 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